오늘 셀트리온 임상 발표합니다. 첫 국산 코로나십구 치료제 유력시됩니다. 셀트리온은 오늘 오후 여섯 시 대한약학회 학술대회에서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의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엄중실 가천대 길병원 감염내과 교수가 발표자로 나선다. 셀트리온은 렉키로나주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서 우수한 효능과 안전성을 인정받을 요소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주장한다. 권기성 셀트리온 연구개발본부장은 전날 국회 토론회에서 릴리, 리제네론 항체 치료제와 비교해 동등 이상의 효과를 확인했다고 밝혔다.